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 플러스입니다. 여러분, 어린 꼬마가 이해한 인생과 불혹의 나이를 지나가고 있는 제가 현재 이해한 인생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지금은 아직 어린 친구들은 잘은 모르겠지만 살아보면 그 답은 비교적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인생이 만만치 않고 얼마나 힘든가를 아는가 모르는가의 차이라는 것을요. 어제는 어버이날이었습니다. 길을 걷다가 잠시 무의식적으로 핸드폰 매장에 눈을 돌리게 되었는데요. 온통 정신없이 붙여놓은 스마트폰을 구입하기 위해 과도한 지출을 정당화할 필요가 없다는 삐까번쩍한 광고 포스터들 사이에서 유난히 제 눈에 띄는 광고 포스터 문구가 있었습니다. 착한 효도를 위한 스마트폰. 엥, 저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 아니, 효도면 효도지 착한 효도는 또 뭐야? 그럼 나쁜 효도도 있단 말인가? 분명 제 생각엔 판매를 늘리기 위한 기존의 전통적 상식에 대한 치기 어린 도발로밖에 여겨지지 않았던 것이죠. 아니, 기왕 팔기 위한 것이라면 솔직히 부모님께 스마트폰 선물로 효도 좀 하시죠 라는 문구가 더 좋을 듯 합니다. 이미 효도라는 용어 자체에 부모님을 잘 섬기는 마땅한 도리로서의 개념화가 이루어진 것인데 그 단어에 또다시 옵션적 성격을 부여하여 효도를 마치 선택적 영역에 갖다 놓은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과연 기존의 규율과 질서 그리고 전통적 상식에 대한 자기 중심적인 새로운 해석이 시도되는 포스트 모더니즘의 전형적인 한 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춤형으로 선택하여 출력한 저 광고 포스터처럼 효도도 이젠 개개인의 옵션이 된 시대가 되었구나 하는 생각에 씁쓸한 마음을 지울 길이 없었습니다. 사람에게는 걸어야 할 분명 바른 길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 시작을 부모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성경 가운데 부모님과 관련된 한 말씀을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를 꼽겠습니다. 십계명의 제5계명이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따라서 부모 공경은 일종의 하나님을 섬기는 한 형태로서 이 자체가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참 어리석은 질문 같지만 부모님을 왜 공경해야 할까요?
주 안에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이기에 그렇습니다. 궁극적인 의미에서 우리 존재의 근원은 하나님이시지만 부모 없이 태어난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부모님은 우리 나라는 존재를 생겨나게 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가장 특별한 관계로서 일반적인 차원에서는 부모님이 우리 존재의 근원인 것입니다. 부모님이 자녀인 우리에 대하여 가지는 관계, 사랑, 그리고 노력, 권위와 권세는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에 대하여 가지는 관계와 권세에 비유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연 그 정도로 부모가 우리에게 대하여 갖는 존재의 무게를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 공경의 뜻이 무게라는 말로서 하나님 공경과 동일한 용어로 쓰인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에서는 삶을 유지하고 지탱해 가기 위해선 질서와 권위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의 기쁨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실용주의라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오늘의 시대 속에서 우리는 자칫 노인이 된 부모님이 이제는 나의 삶에 기여하는 바가 없을 것이라고 도리어 내가 부모에게 진 빚을 단지 부양으로 지불한다는 생각을 가질지도 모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에서는 부모 공경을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합니다. 부모님의 존재에 대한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에 대한 우리의 이해와 태도가 그만큼 중요하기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 빛을 보는 순간 가장 맨 처음 먼저 눈에 들어오는 얼굴이 어머니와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우리는 자신의 생명을 소진하며 자녀를 키워내신 부모님의 흔들리지 않는 헌신으로 잉태된 결과물입니다. 오매불망 자식만을 바라보며 애타하는 부모님의 목소리는 삶의 크고 작은 기로에서 결코 우리가 경솔한 선택을 하지 않도록 나를 자극하는 주님의 일하심입니다. 그 누구의 관심을 다 합친다 해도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이 부모님만이 줄 수 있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의 현재가 있고 미래가 열려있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먼 훗날 부모님이 이 땅에 계시지 않는 그 시간에 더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후회하기보단 부모님이 곁에 있을 때 더 사랑하고 더 섬기는 그리스도인이 됐으면 합니다. 부모님의 눈물과 땀이 있는 과거를 소홀히 그리고 당연시 여기지 말고 그 부모님의 은혜에 마음 깊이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 진리는 변함없이 참된 것입니다. 부모님 공경은 단순히 사람의 기특한 생각이 아니라 당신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요구입니다.
이제 반팔을 입어도 전혀 어색하지가 않네요. 다음 주 월요일 그나무타임에서 만나죠. 감사합니다.